시큰시큰 무릎이 시려오고 삐걱삐걱 관절에서 소리가 나고 답답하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골관절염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골관절염이란 나이가 들거나 관절을 많이 사용하면서 연골이 닳아 없어지는 병을 말합니다. 연골이 약해져서 닳게 되면 뼈를 보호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충격을 그대로 받게 되어 뼈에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골관절염을 예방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천천히 걷는 운동을 자주 합니다. 두 번째, 의자에서 일어날 때에는 팔걸이에 두 손을 지탱하면서 일어납니다. 세 번째, 무릎을 꿇거나 쪼그려 앉는 것을 삼갑니다. 뼈도 시리고 더더욱 건강에 신경 써야 하는 지금 좋은 생활 습관을 가지면서 우리의 무릎을 지켜내요.